우와, 오늘 동영상 안 찍으려고 했더니, 예, 사진으로만 보던 blue drummer를 잡았어요. 이거 빨리 방생해야 돼요. 어? 아닌데? 이게 애매하네, 색깔이. 이 blue drummer 같기도 하고. 아닌데? 뭐야 이거? 네, 여기는 외만 놀이터고요. 오늘 swell 동쪽에서 오고 3에서 5피트래요. 낚시 불가죠? 근데 예보에 바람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예, 뭐 또 연휴 마지막 날 내만 돌아다니기도 그렇고, 그래서 무작정 일단 왔어요. 풀 따는 심정으로. 예, 근데 북쪽에서는 아예 낚시 불가고, 골창도 낚시 불가고, 이 남쪽도 지금 간조라, 간조래. 이제 물 들어오기 시작한 지 2시간 됐나? 서퍼들 나가는 거 보이시죠? 예, 서퍼들 오면 낚시 안 되는 거예요. 파도가 안 좋단 얘기예요. 저분들한텐 좋아도 낚시꾼들한테. 예. 그래서 이제 그냥 대충 온 김에 1시간만 버티고 풀 따갖고 metalhead나 발굴러 갈라 그랬더니 사단 났죠. 예. 1시간만 있다가 풀 뜯고 가자고 약속을 했는데 갑자기 <laughs> 3자 드럼 한 마리 제가 잡고, 예, 같이 오신 형님 떨궜어요. <laughs> 가자고 해야겠는데 지금 등짝을 보니까 막 지금 전투력이 막 이글이글 거리네. 이글이글. 안 가실 것 같은데. <laughs> 난감하네. 와, 1시간만 하고 가려고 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바다는 여전히 거지 같은데 이 계속 잡히네. 집에 갈만하면 하나씩 잡히네. 짜증나게. <laughs> 아이고 돼야. 네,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. 오늘은 뭐 오늘 만조도 다른 날에 비해서 물이 많이 안 차는 그런 날이에요. 그래서 예, 만조 때도 좀 시원찮았고, 예, 점심 휴식하고, 예, 잡았던 고기들 싹 다 방생하고 호기 좋게, 예, 다시 잡으면 되지 뭐 이렇게 하고 다시 시작했는데, 예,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, 예, 낚시 못할 줄 알았는데 조금 참고 기다리니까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 연휴 마지막 날 오후, 예, 조심히 재미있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꼴라.